여러분이 가진 성경으로 그리고 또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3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이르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난 주에 설교할 때 솔빛교회 젊은이 공동체 방향은 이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걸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고백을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세상으로 보냄받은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의 자녀로 여기 이 자리로 부름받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좋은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서 세상으로 파송하는 게 우리 공동체의 목표입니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좋은 예수님 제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에 굉장히 중요한 도식을 보여드렸어요. 이미 그러나 아직. 뭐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괜찮습니다. 다시 할 거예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세상이 시작이 있고 끝이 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시간과 공간 하나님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만드신 세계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그래서 흘러가고 있는데 이 세상 가운데 아담과 하와의 타락한 이후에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세상의 나라가 출범하게 됐어요. 눌러주세요. 출범하게 됐어요. 그렇지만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세상의 나라는 지금 시작했지만 끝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끝이 있어요. 좀 이따 다루게 될 텐데 죄와 사단의 권세가 실존하는 건 사실이고 왜 존재하는지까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으나 끝이 명확하다는 건 확실해요. 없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죄와 사망이 지배하는 세상 나라 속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어요. 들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슝 팍 하고 출발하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의 나라는 끝을 향해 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는 열린 세상 속으로, 열린 그 세계 속으로 쫙 나가는 거예요. 그 속으로 부름받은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그 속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무너지지 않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부름받은 내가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 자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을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자부심과 감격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지금 이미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소속되어 있으나 지금 우리의 현실은, 다음 눌러주세요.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충돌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이미와 아직 그 사이, 그 충돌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이 되었고 예수님 다시 오심으로 완전히 완성되지만 우리는 완전히 완성된 그 세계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 충돌 가운데 있는, 다른 말로 하면 영적 전쟁 그 전투 현장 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어디쯤에 와 있는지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영적 전쟁 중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서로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영적 전쟁 중임을 기억하십시오. 천국에 들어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천국 백성으로 소속돼 있지만 아직도 세상 나라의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내가 정신을 놓고 있으면, 멍 때리고 있으면 멍멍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이어서 그러면 왜 이 사단이란 존재, 세상이란 존재가 존재하는가? 왜 있는 거지? 확인하고 그 존재하는 그들의 목표가 뭐며 거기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맨 처음 세상을 만드셨을 때 에덴 동산이라는 곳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에덴 동산 안에 아주 특이한 점이 나오게 됩니다. 창세기 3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에덴 동산 완벽한 세상 속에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뱀이란 존재가 나와요. 그리고 그 뱀은 그 사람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왜 이런 존재를 허용하셔서 이런 유혹이 이게 되는지 명확하게 그 근원과 그 출발점을 확실하게 완벽하게 다 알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완벽하게 알 수는 없지만, 에덴 동산에 존재하고 있었던 그 사단, 어둠의 권세가 예수님의 사역 당시에도 존재하고 있었고 그때 완전히 활동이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존재한다는 것 사실은 분명하다 이거예요. 출발과 시작이 어떻게 됐는지는 명확하게 다 알 수 없으나 그들은 그때도 예수님 때도 지금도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존재하는 그들이 뭘 하고 있는 건지, 그들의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건지 그걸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결국부터 볼 거예요. 존재하는 건 사실이지만 그들은 영원히 존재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이따 다룰 텐데 존재하나 하나님처럼 세상에 충만한 존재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천지에 충만하신 분이에요. 아멘. 어디에서나 계시는 분이지만 이 어둠의 권세는 어디에나 존재하는 것들이 아니에요. 떠나가라 하면 떠나간단 말이에요. 아멘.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꾸 속인단 말입니다. 좀 이따 다룰 텐데 결정적인 무기는 속임밖에 없어요. 그들은 패배한 싸움을 싸우거든요. 결론이 진 싸움을 싸우기 때문에 결론이 운명이 승리가 결정된 하나님의 자녀들을 할 수 있는 최고의 공격 무기는 속임밖에 없는 겁니다. 비틀어 버리는 거예요. 졌어! 졌다고! 이런 식의 속임을 하는 겁니다. 자, 계시록 20장 2절에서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지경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아멘. 어둠의 권세, 뭐 귀신, 마귀, 사단, 옛뱀, 다양한 단어를 쓰고 있는데 뭐 거기 뭐 서열을 정리하고 뭐 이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게 크게 중요한 내용들 아니에요. 존재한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아멘. 서열 정리한다고 뭐 달라집니까? 성경은 그 얘기하는데 별 관심이 없어요. 성경은 누구 얘기하고 싶은 겁니까? 예수님 얘기하고 하나님 나라 얘기하고 싶은 게 성경의 큰 관심이에요. 근데 그 얘기하려고 이 얘기도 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몰입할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존재하는 게 사실이고, 요한계시록 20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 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존재하는 건 사실이나 끝이 결정돼 있단 말입니다. 지옥불에 영원한 형벌을 받도록 결정되었다라는 거예요. 잠시 한시적으로 이 땅에 존재하며 활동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놈들이 이 땅에 있으면서 무슨 활동을 하는가, 목표하는 게 뭔가? 크게 두 가지예요. 크게 두 가지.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은 굉장히 창의롭고 다양합니다. 하나님의 다채로우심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러나 어둠의 권세가 일하는 방식은 조잡하고 단순합니다. 몇 가지를 가지고 반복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들이 목표하는 바는 첫 번째는 믿지 않은 자들을 향해서는요, 못 믿게 하는 게 목표예요. 다른 게 목표가 없습니다. 못 믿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단순한 진리를 못 믿게 하는 거예요. 안 믿고 싶게 해주는 거예요. 다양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통해서 똑똑한 사람은 똑똑한 머리로, 똑똑하지 않은 사람은 똑똑하지 않은 머리로, 다양한 환경과 상황 여러 가지를 섞어서 믿지 않을 만한 다양한 이유들을 만들어내서 못 믿게 하는 게 목표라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4장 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한다. 어둡게 한다 이거예요. 어둡게 해서 못 믿게 하는 거. 못 믿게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주위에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대상들이 있잖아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둠의 권세들이 그들의 마음과 생각에 더러운 생각을 가져와서 못 믿게 하지 못하도록 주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십시오. 주의 보혈로 덮어주십시오. 계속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자, 믿지 않은 자들을 향해서는 못 믿게 하는 거고요. 믿는 자들을 향해서는요. 믿는 자들을 향해서는 속여서 제대로 못 믿게 하는 게 목표예요. 속여서 제대로 못 믿게 하는 거. 운명을 바꿀 수는 없거든요. 운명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승리가 결정된 자들이기 때문에 속이는 걸 가장 주요한 무기로 쓰고요. 그 첫 번째 무기가 에덴 동산에서부터 출발한 거예요. 결정적인 무기를 가지고 속여버리는 거죠. 그 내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세기 3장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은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게 고통과 죄의 시작점이거든요. 어둠의 권세가 어떤 식으로 공격을 하고 그것 때문에 어떻게 무너졌는지를 확인하는 중요한 답입니다. 창세기 3장 2절부터 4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까 창세기 3장 1절에서 뱀이 와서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더냐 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하와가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먹으면 죽을까 하노라 라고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 하와가 하나님께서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만들어 놓으시고 복잡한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2장 16절 17절 먼저 띄워놔줘서 고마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선악과를 왜 만들어 놓으셨는지, 불편하게 만드셨는지, 없었으면 참 좋았을 거다, 뭐 이런 생각을 일단 다 제껴놓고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명령은 단순하단 말이에요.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라고 얘기하셨는데 지금 하와가 어떤 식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은 성경 원문대로 보면 무투 타무투 심플하게 얘기하셨어요. 먹으면 반드시 죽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하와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라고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단이 그거를 그 틈을 노려가지고 아니야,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라고 속여서 무너뜨리고 넘어뜨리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될 가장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는 기독교 신앙을 바로 깨닫고 바로 이해해서 바른 진리 가운데 서 있는 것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멘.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바로 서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끊임없이 활동하면서 믿지 않은 자들의 눈을 가려서 못 믿게 만드는 작업을 하고, 믿는 자들에게는 속여서 네 꼬라지를 봐, 네가 그러고도 하나님의 자녀야, 다양하게 헌신해도 소용없어, 뭐 이런 식으로 속이고 있는 그 속이는 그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영적 전투 현장 가운데서 우리를 속임으로 제대로 믿지 못하게 하는 그 세력을 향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세 가지 적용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의식하라. 의식하라. 예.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의식하기만 하여도 절반의 승리입니다. 존재한다니까요. 방해하고 훼방한다니까요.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작업을 한다니까요. 우리 지금 영적 전쟁 가운데 있다라니까요. 의식하기만 해도, 긴장하기만 해도 절반의 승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의식하는 것까지 가셔야 돼요. 너무 과몰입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경이 하고 싶은 중요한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이고 하나님의 나라이지 죄와 사단의 권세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뭘 가지고 속이냐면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싸움인 것처럼 멱살을 잡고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모든 걸 다 그렇게 해석하게 만들어버리게 하는 겁니다. 감기만 걸려도 감기 귀신 걸린 것처럼 뭐 그런 식으로. 의식하긴 하지만 과몰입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성경의 주제는 영적 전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깨어 있으십시오. 영적 전쟁 가운데 있다, 존재한다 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시작. 보호를 구하는 기도를 하라. 네, 보호를 구하는 기도를 하라. 마귀나 귀신의 세력에 대해 말하면 많은 이들이 요즘 같은 세상에 뭐 그런 게 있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해입니다. 그런 오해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귀신 들린 사람의 이미지는, 여러분 누군가 귀신 씌었대, 마귀 씌었대 라고 생각하면, 그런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담겨있는 이미지는 어떤 이미지예요? 침을 흘리고 더럽고 냄새나고 산이나 들이나 쏘다니는 사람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게 귀신 들린 것이다, 마귀 씌었다라고 생각하기 쉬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마귀에 가장 크게 사로잡혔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최고의 귀신 들렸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가룟 유다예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 공동체에서 역사상 가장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리에서 저주의 나락으로 떨어진 사람 가룟 유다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12제자들 중에서 그나마 인텔리했던 사람이에요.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그가 침을 흘리고 다녔습니까? 그가 산과 바다를 막 쏘다니면서 미친놈처럼 머리를 산발로 하고 다녔습니까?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는 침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럽지 않았습니다. 그는 멍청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 공동체에서 가장 똑똑하고 현명하고 뛰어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에게서 귀신 들린 흔적이 보였을까요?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해야 됩니다. 목사님, 귀신이라는 건, 마귀라는 건 예수님 살던 동시에 문화적으로 발달하지 않은 그 시대에 저기 시골에 가면 동네 바보들이 있는 것처럼 그런 거지 지금은 그런 거 없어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역사상 가장 큰 귀신 들렸던 사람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면 침 흘리지 않았단 말이에요. 멍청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누구보다 잘난 척하고 뛰어났던 사람이란 말입니다. 계산적이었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랬던 그가 누구보다 큰 귀신 들렸던 사람이에요. 누구보다 큰 마귀에게 사로잡혔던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롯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이 구절은 해석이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유다가 예수를 팔려고 한 것은 왜 그런 것인가? 마귀가 그런 생각을 넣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원문을 보니까 오래전부터 그렇게 하고 있고요. 성경 원문을 보니까 그 틈을 유다가 열어놓은 것처럼 보여진단 말이에요. 틈을 비집고 마귀가 했던 게 뭐예요? 침을 흘리게 했습니까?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게 했습니까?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게 했습니까? 누구보다도 상식적이고 누구보다 이성적이지만 하나님 나라와 반대되는 생각을 가장 정교하고 이론적으로 아름답게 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생각을 뒤집어 버린 겁니다. 마귀란 존재, 귀신이란 존재, 사단이란 존재가 왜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존재한다는 것은 사실이고 오늘날은 더 교묘하게 드러내지 않고 역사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더 교묘해진 거죠. 가롯 유다에게 붙었던 것처럼 교묘하게 예수를 믿으려면 저 사람처럼 폼나게 믿어야지. 예수 믿는 것도 영리하게 계산하면서 하는 거야. 다 헌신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그럴싸한 자기 논리 가운데서 이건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하게 만드는 작업을 뭘 가지고 하는 거예요? 침을 흘리게요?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게요? 아니란 말입니다. 생각을 지배하는 거예요. 생각을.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공격합니다. 생각을 지배합니다. 귀신 들림은 침을 흘리고 바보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더러운 생각을 하게 하는 거예요. 허무한 생각을 하게 하는 겁니다. 절망적인 생각에 빠지게 하는 겁니다. 답이 없어. 넌 끝났어. 끝이야. 여러분, 상상 이상의 아주 극심한 절망적인 생각을 하게 될 때마다 기억하십시오. 마귀가 주는 더러운 공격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고 외치십시오. 아멘. 예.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지에 충만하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이유는 충만하시나 그것이 내게 경험되어질 때 특별한 은혜로 찾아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마귀는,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은 천지에 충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교묘하게 보이지 않지만 다양한 경로로 우리에게 찾아와서 생각을 비틀고 흔드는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때 1차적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 떠나가라 라고 하라고 성경이 가르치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 떠나가라고 하면 떠나가는 겁니다. 내 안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있기 때문에 떠나가라 라고 외치면 떠나가는 겁니다. 제가 목회 초창기에 이 영적 전쟁에 대한 부분을 배우고 과몰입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땐 잘 모르니까. 지금도 모르는데 그때는 얼마나 몰랐겠습니까? 그때 부흥 강사 목사님 모시고 집회하는데 제 기억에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거예요. 뭐 그때는 지금보다 실력은 10분의 1도 안 되는데 열정은 10배가 컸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했을 때입니다. 아는 게 없는데 너무 열정이 과분해. 기도해야 할 때 아마 이랬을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막 떠나가라. 막, 에? 뭐 아는 내용도 없으니까 일단 소리부터 지르는 거예요. 예. 근데 그 강사 목사님 되게 훌륭한 분이었습니다. 집회 때인가 집회 끝나고인가 저한테 와서 얘기하셨는지 아니면 집회 때 얘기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비슷한 얘기를 하셨어요. 목사님, 그러니까 전도사였을 때죠. 전도사님, 영적 전쟁이란 거 중요하지만 과몰입하면 먹혀요. 조심하세요. 그러면서 거기에 집중하지 마시고 예수님께 집중하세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수님께 집중하시고 주의 보혈에 집중하세요. 주의 보혈로 덮어주세요. 주의 보혈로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0년이 거의 20년, 그 10년, 20년 전 이야기인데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서 지금도 그걸 기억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속이는 존재이기 때문에 자꾸 집중하게 해서 거기에 훅 빠져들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나고 뛰어나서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조건이 맞아서 아, 조건 성립됐네, 너 하나님 자녀야 라고 된 게 아니에요. 우리가 완악하고 연약한데 완악하기까지 한데 그런 나를 하나님 은혜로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 안에 아직도 연약함이 완악함이 남아있어요. 쉽게 넘어지고 쉽게 속고 쉽게 좌절하는 것이 우리 존재란 말입니다. 그래서 눈에 불을 켜고 나아가기보다 겸손하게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가는 거죠. 보호하여 달라고, 지켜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참 좋은 구절이죠. 여러 번 읽은 구절이고 여러 번 봤던 구절인데 이 구절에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염려가 찾아오고 힘들 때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해. 그러면 들어주실 거야. 응답하여 주실 거야. 고쳐주실 거야. 치료해 주실 거야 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대요. 흔들리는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정화시켜 주시고 지켜주시는 겁니다. 극심한 염려에 빠질 때도 사단의 노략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라. 주의 보혈로 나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시고 지켜주십시오. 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저는 부족한 존재입니다. 기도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따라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라. 아멘. 뭐 주의 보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과 비슷한 주제로 연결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마귀가 떠나가는 것은 예수님은 빛이시고 어둠의 권세는 어둠이었기 때문입니다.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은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어둠아 떠나가라 라고 우리 불 켜놓은 방에서 다 불 꺼놓고 어둠아 떠나가라 라고 우리가 1시간 기도해도 어둠이 떠나가지 않죠. 누가 스위치만 키면 어둠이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빛이 임하면 어둠은 실체를 드러나게 되고 떠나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별명이 있습니다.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라는 게 임마누엘입니다. 이것을 두 글자로 우리는 임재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시편 27편에 가보면 시인이 이렇게 고백하는 기도가 있어요. 시편 27편 3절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이 시인의 고백을 보면, 이 시인의 원문의 표현대로 보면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이 말이 원문을 보면 미완료로 쓰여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과거부터 현재까지도 찾아왔으며 앞으로 계속하여 찾겠다라는 다짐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만 찾는 게 아니라 이 시인은 매일매일 이 기도를 했던 거예요. 주의 얼굴을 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이 있어요? 하나님의 얼굴 보신 분 있습니까? 병원 치료 받아야 돼요. <laughs> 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한다는 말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 자체이기 때문에 얼굴을 구한다는 이 의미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합니다 라는 기도와 동일한 기도가 되는 겁니다.
끊임없는 영적 전쟁 현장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끝나긴 하겠지만 과정은 쉽지 않아요. 그 속에서 나란 존재가 완전하고 괜찮은 사람이면 멋있고 근사하게 싸울 텐데 쉽지 않죠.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늘 인지하고, 인지한 이후에 칼 들고 나가는 게 아니라 인지한 이후에 주의 보혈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삶의 현장, 학업의 현장, 가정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하다 보면 아, 이제 다 지켜주셨네. 아, 너무 좋다. 더 이상 기도할 게 없다. 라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면 보이는 영혼들이 생깁니다. 나의 자녀, 나의 친구, 나의 이웃, 방황하는 나의 친구. 저 친구가 지금 저 길로 가면 큰일 나는데 정신없이 가고 있는 저의 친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시오. 저의 생각과 마음을 흔들고 있는 어둠의 권세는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지켜주세요. 기도하는 겁니다.